저는 오늘 언어의 능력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말은 우리들의 생각과 우리들의 감정을 표현하는 소리가 됩니다. 동시에 우리들의 운명을 결정할 수 있는 강력한 힘이 바로 말에 있다는 것입니다. 성경 그래서 말씀하시기를 죽고 사는 것이 혀의 힘에 달렸다라고 명확한 말씀으로 선포하고 있습니다. 따라합시다. 죽고 사는 것이 혀의 힘에 달렸다. 할렐루야. 혀의 힘으로 사람을 죽일 수도 있고 혀의 힘으로 사람을 살릴 수도 있다는 그 말씀입니다. 너무나 귀합니다. 저는 언어에 대해서, 말에 대해서 엄청나게 많은 시간을 할애해서 설교를 했지만 말에 대해서 설교를 하면 할수록 더 많이 할 수 있는 어떤 요소가 되지 않을까. 정말 말을 정말 잘 활용하셔서 성공적인 인생을 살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clears throat> 자살하는 청소년의 8, 90% 이상은 부모로부터 너 같은 놈은 필요 없어, 나가 죽어라 하는 말을 들었던 경험이 있다고 말합니다. 이런 치명적인 상처를 받고도 자살은 하지 않았다 할지라도 그 인생이 얼마나 활기차게 살 수 있었겠는가 우리가 의구심을 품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미국의 뇌과학자들의 연구 결과 이 언어는 절대적으로 지도력을 가져다주는 언어 중추신경을 움직이고 있다는 것이에요. 말대로 된다는 것이에요. 말대로 나의 운명이 결정된다는 것이에요. 아멘. 지속적인 언어 자극이 인지 제어 능력과 주의력을 높임 바 되어지게 해서 목표 지향적인 어떤 선택이나 행동을 할 때 우리들의 생각과 우리들의 행동을 조율할 수 있는 능력이 바로 말에 있다는 것이에요. 어떤 목표를 정해서 줄다름치면서 거기 도착하기 전까지 내가 어떤 말을 쓰느냐에 따라서 바르게 도착할 때가 있고 바르지 않게 딴 데 가서 도착할 때가 있다는 것이에요. 그만큼 말은 너무나도 강력한 힘이 있다는 것입니다. Psychology Today라는 잡지가 있는데 격월제로 나오는 잡지입니다. 지금도 발행되고 있어요. 감사하는 말은 창의력 향상과 나쁜 습관을 극복하는 데 있어서 탁월한 효과가 있다는 어떤 그런 내용으로 글을 쓴 적이 있습니다. 내 인간의 힘으로는 도저히 할 수 없는 일들을 내가 말로써 내가 할 수 있다, 난 하면 된다, 해보자 하는 어떤 그런 말로 자기에게 자극을 줄 때 내가 할 수 없는 것을 성취해 나갈 수 있는 막강한 힘이 말 속에 내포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이 감사하는 말은 뇌의 인지력을 향상시켜서 스트레스를 줄이게 되어지고 그 다음에 노화까지도 방지하게 돼서 결국은 긍정적인 말을 할수록에 장수를 하게 된다는 것이에요. 여러분들 목숨이 아깝거든 어떻게 해요? 좋은 말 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목숨이 아깝거든 좋은 말 할 때 좋은 말 하시라고 말씀드리니까, 아니 난 좋은 약 먹고 있네. 아니, 장수하는 약 먹는데 몸에 좋다는 약 다 먹고 있는데 아무 소용없어요. 아무리 좋은 약을 먹어도 입술에서 나오는 이 명약, 이 입술에서 나오는 그 약이 효용을 떨지 못하면은 병약하고 자주 넘어지고 되는 일이 없고 정말 슬픈 일만 많이 생기는 어떤 경우를 성경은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자, 어떤 형편에 내가 처해 있든지 간에, 어떤 환경에 나의 삶을 주관하고 있는지 간에 우리가 감사할 수 없을 때라도 감사를 드리면은 하나님은 그것을 큰 제물로 받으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래서 야고보서 3장 2절의 말씀은 말은 능히 온 몸도 굴레를 씌우느니라. 긍정적인 말을 하면 긍정적인 어떤 굴레를 나를 씌워서 긍정적으로 나의 인생을 이끌어갈 것이며, 부정적이고 파괴적인 말을 하면 그것이 나를 굴레를 씌워서 나를 파괴적인 어떤 상황으로 연출할 수밖에 없게 되는 그런 상황을 이끌어준다는 것입니다. 내가 어떤 말을 하냐에 따라서 우리들의 삶에 변화가 있어요. 나도 굉장히 비난적이고 비판적이고 좀 부정적인 말을 많이 했어요. 어렸을 때, 젊었을 때, 고등학교 때까지 그랬었어요. 대학교 들어가서 하나님을 만나고 나서 아, 감사하는 말이 이렇게 좋은 거구나. 절대 긍정의 말을 이렇게 하면 좋겠구나. 남을 칭찬하는 것이 좋겠구나. 그때서야 깨달아서 약 한 30년 동안은 내가 정말 방황하면서 인생을 살았지만 그 이후로부터 말을 제대로 하면서부터 시작해서 내 인생이 바르게 잡혀지고 성공적인 삶을 살게 되어지고 더욱더 건강하고 복된 인생을 살게 된 줄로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들이 삶을 변화시키는 것이 말이에요. 옛사람은요, 끊임없이 죄를 짓고 죄책감을 느끼면서 말을 합니다. 끊임없이 시기심을 갖고 있습니다. 열등감이 있습니다. 자기 얘기를 악평합니다. 누가 나를 칭찬해도 아니에요. 난 그런 사람 아닙니까? 그렇게 그런 얘기하지 마세요. 나는 못된 사람이에요. 그러면 얘기하지 마세요. 자기가 누구에게 칭찬 들어도 그걸 부정하고 자기 그걸 거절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어떤 누가 나에게 상처를 주면은 앙심을 품고 있다가 보복합니다. 누구랑 비교해서 나는 얘보다 못하니까 나는 절망해야 돼. 나는 삶에 소신이 없어. 칭찬을 수용하지 못하고 자기 자신에게 어떤 말이 필요한지도 모르고 십자가의 사랑만 요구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특별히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요, 예수님의 그 헌신적인 희생적인 정말로 나를 위해서 온몸을 바치는 그런 생명을 온전하게 주님 앞에 드리는 어떤 그런 사랑을 체험해봤기 때문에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아들이 십자가에 못 박혀서 죽기까지 이렇게 나를 사랑하셨다는 것을 깨달아서 내가 존귀하다는 것을 알지만, 근데 누가 나를 멸시하고 또 좀 나쁜 말을 하고 비판적인 말을 하면은 견디지를 못해요.
그거는 좀 이상한 것 같아요. 남들은 내가 누군지를 자기 눈으로 보니까 나를 천히 여기지, 하나님 보시기에 나는 존귀한 존재지만 이 사람은 나를 보기에 자기보다도 못한 사람으로 업신여길 수 있는 어떤 그런 눈밖에 없는 거예요. 문제는 그 사람에게 있는 거지 나에게 있는 것이 아니에요. 근데 그것 때문에 상처받고 아파하고 힘들어하고 누구 때문에 교회 못 나가겠다, 누구 때문에 난 정말 신앙생활 그만둬야 되겠다. 교회 안에서조차도 그 안에 비판하고 비난하고 욕하는 것을 못 참아요. 우리 속사람이 강건하면요, 누가 욕을 해도 너 욕해봐라. 내가 네 욕에 내가 넘어가는지 봐라. 난 더 잘 돼. 네가 보기보다는 난 좋은 사람이야. 하나님은 나를 복되게 하셨어. 나는 잘 되게 될 거야. 네가 아무리 욕해봤자 그래도 하나님은 나를 위해서 이루어진 것이 있기 때문에 나는 그것을 믿고서 나아갈 거야. 건강하게 거기에 해동하지 않아요. 누가 욕만 하면, 누가 부정적인 얘기만 하면, 누가 공격만 하면 그걸 못 견뎌가지고 막 사시나무 떨듯이 부정하고 욕하고 또 오히려 시험 들어서 상처받고, 아주 상처받기로 아주 계약한 사람 같아요. 여러분들 상처받기로 결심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상처 안 받기로 결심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무슨 말을 해도 난 상처받지 않는다는, 네가 말하는 대로 난 되지 않으니까 하나님의 약속대로 난 잘 되게 돼 있어. 그래서 그 사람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가져야 되는데 그 사람을 소중히 여기니까 그 사람의 말을 한 것을 그대로 받아들이고서 나를 스스로가 파멸시키는 어떤 그런 경우가 많이 있어요. 안 되죠. 비난도 필요에 따라서는 약이 될 수 있어요. 십자가의 사랑은 하나님의 나에게 주는 거지만 인간들은 그런 사랑을 못 미치게 좀 부족하고 좀 결격 사유가 있는 어떤 여러 가지 사랑을 베풀기 때문에 서투르게 돼 있어요. 그래서 완벽한 어떤 그런 칭찬만 들으려고 하는 것은 좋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자, 새 사람이 되어지면 우리는 자기를 누가 칭찬하면은 맞아, 고맙습니다. 나도 열심히 더 노력하겠습니다. 그래서 수용할 줄 알아요. 내가 실수를 했다 할지라도 나를 너무 탓하지 않고 실수할 수 있어. 사람은 다 넘어지면서 배우는 거야. 어린아이들도 한번 걸음마 배우기까지 2000번 이상을 넘어지고 자빠진다는데, 아니 내가 뭐 일어날 때 내가 뭐 몇 번 해봤다고 실수 안 할 수 있겠어? 실수할 수 있어. 부족한 건 난 채워주면 돼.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에요. 좋은 사람들과 더불어 교제하게 되어지고 지금의 나의 모습보다도 장차 되고 싶은 모습을 내가 그릴 줄 아는 그런 마음가짐을 가진 바 되어져서 뇌과학적으로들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의지해서 우리들을 더욱더 건강하게 절대 긍정으로 나를 평가할 수 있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뇌과학적 연구 결과는 감사는 뇌의 인지 능력을 향상시켜서 스트레스를 줄인다는 것이에요. 근데 여러분들, 나는 가난해야 돼. 부자 되는 사람들 보면 나쁜 사람들이야. 저는 돈 벌려고 별짓 다 하고 있지. 저는 나쁜 놈, 저는 더러운 놈. 돈이 참 최고냐? 뭐 돈만 다 있으면 다냐? 그래서 가난하기를 좋아하고 부자 되기를 싫어하고 부자 된 사람들을 갖다 욕하고 비난하고 손가락질하는 그런 사람들은요, 무의식적으로 자기는 부자 되기를 싫어하는 것을 표출하는 어떤 상황이기 때문에 부자 되기는 틀린 사람이에요. 여러분들, 가난의식은요, 정신질환이래요. 따라합시다. 가난의식은 정신질환이다. 가난한 것을 좋아하고 가난한 것을 타당하게 여기고 가난한 것, 예수 믿어도 가난하지만 잘 믿는 것으로 생각하는 건 정신질환이에요. 왜? 예수님께서 친히 그렇게 부유하신 자로서 스스로가 가난하게 되시면 그의 가난하심을 말미암아 우리를 부요케 하기 위해서 가난하신 것이지, 내가 가난하게 된 거는 누구를 부요케 하기 위해서 가난하게 된 것도 아니지 않습니까? 나를 가난하게 하기 위해서 내가 가난하게 된 거가 돼요. 우리를 가난한 사람들이 자칫하면은 부자를 욕하면서 더욱 스스로 자기를 가난의 올무에 빠뜨리는 경우가 참 많이 있어요. 어떻게 이 사람이 부자가 됐는가? 이 사람은 결격사유도 많고 좀 부족한 점도 많은데 어떻게 이렇게 돈을 벌게 됐지? 어떻게 경제적인 여유가 생겼지? 보고 배우자. 그래서 그 사람을 칭찬하고 그 사람을 용납하면서 그 사람에게 배울 점이 있을 거 아니에요. 어떤 것을 우리가 습득할 수 있는 것이 있잖아요. 어떻게 해서 이렇게 돈을 벌게 됐지? 어떻게 이렇게 재물이 이렇게 많아졌지? 저렇게 실수가 많은데 어떻게 저렇게 돈을 벌 수 있어? 거기서 내가 나쁘게 번 방법이 있다면 그것은 내가 배제해야 되겠지만 정당하게 번 방법은 우리가 배워서 우리들도 부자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따라합시다. 나는 가난할 필요가 없다. 나는 부자가 돼도 좋다. 아멘. 이런 말도 못하는 사람들 많아요. 왜 부자가 되면 뭐가 좋으냐? 좋기는. 맨날 이러고서 막 욕해요. 부자 같은 사람들. 그 사람 절대로 부자 되지 못해요. 찢어지게 가난하지. 마귀는요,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이간질합니다. 야, 동산에 있는 모든 씨과를 먹지 말라고 했냐? 꼭 그렇게 말을 해요. 그럼 다 모든 씨과를 하나도 먹지 못하게 하려고 그랬던가? 이상하다. 그렇게 듣지 않았는데, 아니, 선악과를 알게 하는 나무를 먹으면 죽을까 한다고 하는 얘기는 들었는데 모든 나무? 그래서 살살 그 틈을 세워가지고 하나님을 의심하게 만들어요. 야, 선악과를 먹으면 죽을지도 모른다고 한 것 같은데, 그러니까 아니야, 인마. 천만에 넌 안 죽을 거야. 먹으면 오히려 넌 하나님같이 되는데 하나님같이 되는 그 꼴을 못 보기 때문에 하나님께 너 먹지 말라고 그랬어. 이간질을 팍 붙이는 거예요. 왜곡하는 거예요. 불평을 야기시켜요. 그 이후로 인간에게는 DNA 하나가 파괴된 것이 있는데 뭐냐? 변형이 생겨서 결국은 감사할 줄 모르고 불평, 원망, 탄식, 미움의 사슬에 끌려가 다니면서 파괴적인 어떤 인생을 사는 것이에요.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근원적인 원죄는 뭐냐? 불평하는 것이었어요. 한 시간도 쉬지 않고 원망했었어요. 하나님께서 그래, 너희들이 여기까지 온 이유가 뭐 때문에 왔는지 몰라? 가나안 땅을 정복하기 위해서 왔어. 너희들은 정복할 수 있는 능력이 있기 때문에 내가 믿고 너를 갖다 이끌어온 거야. 근데 뭐 지금 거기 들어가면 죽어? 거기 들어가면 우리 다 그 사람들한테 멸망받아? 여기서 죽을 바에는 애굽에 들어가서 다시 종노릇하는 것이 낫겠다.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해주마. 우리를 하나님 귀에 어떤 말이 들리는 게 하는지 우리가 잘 살펴서 좋은 말은 할 수 있지만 나쁜 말은 하지 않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언어는 그 나라의 문화에 동화되는 첩경이에요. 우리를 악수할 때 처음 하는 How do you do? 다 이러죠. 이건 서양 문화예요. はい、どうもすみません。はい、よろしくどうぞ。はい、はじめまして。はい、どうも。 이거는 일본 문화예요. 한국 사람들은 아이 선생님, 아이, 잘 부탁합니다. 네, 아이, 이거 한국 문화예요. 이걸 갖다 거꾸로 해보세요. はい、どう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よろしくお願いいたします。 어울리지가 않아요. 말과 행동과 문화는 다 같이 어우러져야 되지. 뭐 Nice to meet you, sir. Nice to meet you. 이거 어울리지 않아요. 미국 사람들한테는 대통령 앞에서도 눈과 눈을 마주치고서 Nice to meet you, sir, Mr. President. 이런 이 미국 문화예요. 우리 천국 백성들에게도 문화가 있는데 그 문화를 따라가려면 말을 바꿔야 돼요. 절대 긍정의 말, 절대 감사의 말, 절대 칭찬의 말, 격려해주고 위로해주고 용기를 주고 이렇게 세우는 그 말, 용서한다는 말, 할렐루야. 이런 말을 해야지만 천국의 문화에서 삶을 사는 것이지, 교회는 다니면서 뭐 천국 문화 말씀을 한다면서 밤낮 원망하고 불평하고 물고 찢고 싸우고, 그것은 천국 사람들이 되지 않아요. 천국이 아니라 지옥 사람들이 돼요. 화평케 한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요. 그러면 싸움질하게는 이간질한 자는 복이 없나니 그는 마귀의 자녀가 될 것이요. 이 말하고 똑같은 거 아니겠어요? 이간질 시키지 마세요. 서로 나쁜 말 주고받지 마세요. 격려해주고 이렇게 세워주고 용기를 주고 위로주고 할 수 있다고 격려해 줄 수 있는 귀한 아름다운 말을 입술을 통해서 전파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바벨론에 끌고 와서 그들을 포로 생활하면서 다스리기 좋게 만들게 하기 위해서 그 느부갓네살 왕이 한 그 전략이 뭐냐? 이스라엘 자손 중에 흉터가 없고 단정한 용모를 지니고 모든 지혜를 통찰하며 지식에 통달하고 학문과 지식에 익숙하고 왕궁에 서서 왕을 섬길 수 있을 만큼의 어떤 그런 용모를 가지고 있는 소년들을 데려다가 그들이 뭘 하느냐? 그 갈대아의 학문과 갈대아의 언어를 가르쳤다. 그 지식, 갈대아에서 얻은 어떤 지식과 또 갈대아에서 사용하는 언어를 배웠다는 것은 뭐냐? 갈대아의 바벨론의 문화에 동화시키고 있어요. 그들을 갈대아 사람들을 만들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압제하는데 앞잡이로 쓰임받도록 하기 위해서 3년 동안을 치밀하게 그들을 교육시켰다는 것이죠. 세뇌를 시켰다는 것이죠.
또 바빌론의 이방신과 관련된 이름으로 그들의 이름을 바꿨어요. 그들의 신을 섬기도록 하기 위해서 암암리에 강요하는 것이 뭐냐? 이름까지도 바꿔서 이제는 창씨개명을 했으니까 나는 내 이름은 더 이상 유대인 사람의 이름이 아니다. 바빌론 사람의 이름으로 내 이름은 개명됐다. 와카나베, 내가 김용진에도 불구하고 와카나베 긴상 그러면 나는 일본 사람, 아이 스미마센 와타시 데스네. 그래서 일본 사람 같이 행동하는 거예요. 일본 말을 하면서 일본 문화에 젖어야 되고 일본 문화에 젖으면서 일본 말을 하는 거예요. 영어의 문화에 젖어서 영어를 하게 되고 영어에 젖어서 영어 문화를 습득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 사람들을 갖다 진짜 그야말로 3년 동안 치밀하게 앞잡이를 만들어서 훈련시키는데 이 상황을 일제의 식민지 정책에 그대로 적용했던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어요. 한국 사람들을 다스릴 때 일본화 시키기 위해서 어떤 짓을 했느냐? 조선의 역사를 없애기 위해서, 조선의 어를 다 사라지게 하기 위해서, 조선의 문자, 이 글을 없애게 하기 위해서 제3대 총독, 조선 총독이었던 사이토 미코토라는 사람이, 마코토죠. 미코토가 아니고 마코토라는 사람이 어떤 지식을 전파했느냐? 너희 선조들은 무능했다. 너희들의 선진들은 악행을 저지르고 폐습에 젖어 있어서 너희들은 존경할 수 있는 어떤 그런 조상은 아무도 없어 하면서 조상을 경시하는 풍조를 조성하기에 혈안을 다 해서 교육을 시켰어요. 그래서는 얼마나 자기 자신들을 조선 사람들이 얼마나 형편없는 사람들인 것인가를 교육을 많이 시켰으면은 자기 스스로가, 내가 어렸을 때만 하더라도 우리 아버지가 이런 말을 했어요. 조선 놈들은 전부 다 집색이야. 집신을 싣고 다니는 놈들이야. 그래서 내가 아버지한테 그랬죠. 아버지, 왜 조선 사람들이 왜 집색이야? 야, 너는 몰라서 그래. 냄비야, 냄비. 근성이 아주 아주 그냥 조잡해가지고 그냥 팍 꺼졌다가 팍 식었다 그래. 전부 다 거세 버려지래. 우리 아버지가 그런 말을 했어요. 그래서 내가 정색을 하고서 내가 예수 믿고 나서 아버지 그 말하는 거 좀 취소하세요. 내가 목사로서 집사님에게 내가 얘기하는데 취소하세요. 그러니까 우리 아버지가요, 그때는 예수 믿을 때 당시에요. 우리 아버지가 야, 나도 모르게 일본 놈들한테 그런 교육을 받아가지고 조선 사람을 스스로가 내가 못된 놈들이고 무능한 놈들을 내가 생각했다. 미안하다. 우리 아버지가 그렇게 얘기하셨어요. 미국의 뉴욕 타임스지가 선정한 5가지 금언, 즉 해서는 안 될 말이 있습니다. 자식들에게 절대로 어휴, 너 같은 놈, 내가 왜 너 같은 놈을 낳았는지 모르겠다. 이런 말 절대로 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냥 팍 그냥. 아니, 많이 좋아졌습니다. 이제 자식들을 저주하지 않습니다. 자식들을 용서하고 정말 품어주고 많이 좋아졌는데 그런데도 아직도 자식들을 욕하는 부모들이 있어요. 참 안타까워요.
딴 애들은 다 하는데 왜 넌 못하느니? 이런 말. 넌 도대체 몇 살이야, 몇 살? 야, 이 바보야. 시끄러워, 임마. 엄마 괴롭히지 말고 밖에 나가 있어. 이런 말 하면은요, 난 흉내 내도 기분이 안 좋아. 지금 흉내만 내도 기분이 찝찝하고 남자예요. 화딱지나는 말이에요. 사람들 비원, 아주 정말 고통 주는 그런 말이에요. 여러분들 어떤 무슨 말을 하든지 특별히 들은 말을 내가 남에게 전달할 때만큼은 꼭 생각해야 될 부분이 꼭 있어요. 무슨 말을 들었으면은 이게 사실인지 아닌지를 먼저 확인해야 돼요. 그래서는 전달해야 되는데 사실인지 아닌지도 모르고 이것을 여기다 또 더 보태가지고 거짓말을 막 섞어가지고 전달하는 사람들, 진짜 나쁜 사람. 말 한마디가 자기는 툭 돌 던지는 거지만 그 맞는 개구리한테는 심각한 얘기거든요. 말 한마디가 아무에게는 아무런 의미도 없어. 딴 사람들. 근데 맞는 나에게는 기가 막히게 충격적이고 상처가 되는 것일 수 있기 때문에 사실인지 아닌지를 먼저 확인하고서 말을 전해도 그런 식으로 하면 안 되는 거죠. 어떻게 수습하는 방면에서, 그래서 어떻게 정말 좋게 만드는 방향에서 말을 해줘야지 창피를 주거나 모욕을 주거나 어떤 수치감을 느끼게 하는 어떤 그런 말을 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 말이 이 사람에게 필요한 말인지 아닌지를 살펴봐야 돼요. 쓸데없는 말은 하는 거 아니에요. 필요한 말, 살리는 말, 그 사람을 일으켜 세울 수 있는 말, 다시 한번 용기를 갖게 하는 말, 이 사람에게 필요한 말이야. 이런 말을 내가 할 것이냐 아닌가 이거 생각해 주세요. 그 다음에는 내 말이 지금 이것이 따뜻한 말인지 차가운 말인지를 구별하셔야 돼요. 자, 세 가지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뭐뭐 준비하라, 뭐뭐 다시 한번 살펴보라고요. 맨 사실인지 아닌지를 살펴야 돼요. 그 다음에 필요한 말인지 불필요한 말인지 살펴야 돼요. 세 번째, 따뜻한 말인지 아닌지. 여기서만 한번 대답하세요. 다시 한번, 제일 먼저 뭐예요? 사실인지 아닌지를 확인하고 나서, 그 다음에 필요한 말인지 아닌지를 우리가 분명히 보고 나서, 그 다음에는 어떻게 해요? 따뜻한 말인지 아닌지를 우리가 살펴봐야 돼요. 이걸 내가 정말 김창욱 교수님이 유튜브에 나왔는데 그 지나면서 한 말을 탁 꽂혀가지고 내가 막 적어놨습니다. 야, 이게 어떻게 이렇게 좋은 말을 할 수 있을까? 무슨 말을 하는지 이걸 확인해야 돼요. 그래서 서로 상처가 되지 않아요. 서로 누가 되거나 서로 등지거나 서로 용서하기 위해서 괴로움 당하지 않을 수 있어요. 자, 이웃에게는 이런 말을 해야 됩니다. 마음을 주건 물건을 나눠주건 그것을 이웃에게 나누어서 나를 비우면 비운 것만큼 반드시 더 채워진다. 할렐루야.
이거 아멘이 안 나온다. 다시 하겠습니다. 마음이건 물건이든 나눠주어서 나를 비우면 비운 것만큼 더 채워진다. 눈앞에 아쉬움 때문에 그냥 쌓아두었다가는 쓸 시기를 놓쳐서 무용지물이 되고 만다. 이게 무슨 말이냐? 무슨 말이 좋은 말이 있는데 그것을 좀 더 많은 사람들 앞에서 해야 되겠다고. 나 같은 경우도 그래요. 어떤 좋은 말을 내가 들으면은 이건 지금 여기 있는 사람한테 말하면 안 돼. 더 많은 사람들 앞에서 내가 설교할 때 내가 해야지. 그러다가 다 잊어버려. 그랬어요. 이거 뭐 내가 분명히 좋은 말이 있었는데 다 잊어버려. 그때 생각나면은 많은 사람이 있건 조그만 사람이 있건 간에 좋은 말이 있으면 빨리 그 말을 좋게 쓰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좋은 말이 있어도 쓰지 않으면 그 말은 망각하여 사라지기 때문에 나중에 할 말이 없을까 두려워서 말을 아끼면은 더 좋은 말을 절대로 떠오르지 않는다는 것이에요. 자, 우리 마음은 샘물과 같아서 퍼내면 퍼낸 것만큼 고이게 마련이다. 아멘. 좋은 물을 퍼서주면 더 좋은 물이 고인다. 그냥 고이는 것이 아니라 샘솟듯이 솟아나는 그 생수가 넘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신기하고 놀라워요. 할렐루야. 좋은 말 할 때 이렇게 좋은 일들이 많이 생기는 것이에요. 아멘. 오늘 저 방송실에서 좋은 이렇게 화면도 잘 준비를 해주셨고요. 또 자막도 이렇게 또 내가 하는데 이렇게 해주셔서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우리 박수를 한번. 미국의 뉴욕주의 한 휴양지 레스토랑이 있었는데 거기에 한 단골 손님이 있는데 그 단골 손님은요 아주 까다로워서 무슨 음식을 갖다 주면은 몇 번씩 다시 해오라고. 이게 무슨 이게 음식이야, 이게 다시 와. 두 번, 세 번씩 다시 와. 너무나도 짜증나가지고 주인한테 일렀더니 주인이 하신 말씀이 손님은 왕이요. 몇 번씩 퇴짜를 맞아도 즐거운 마음으로 섬기시오. 그래가지고 안 되겠다. 나도 좀 마음을 고쳐먹고서 좀 섬겨야 되겠다 싶어서 감자를 썰어가지고 기름에 튀긴 프라이 치킨, 프렌치 프라이, 그죠? 그래서 갖다 드렸더니 야, 무슨 감자를 이렇게 두껍게 썰어갖고 왔냐? 너무 두꺼워. 가져와. 좀 얇게 썰어줘. 얇게 또 썰어줬더니 이게 아직도 두꺼워. 이거 좀 얇게 썰어. 또 퇴짜 놓고 몇 번씩 타박을 받으니까 에이씨, 영어가 저절로 나오는 거예요. 에이씨. 감자를 갖다 줬더니 이렇게 그만두고 싶지만 어떡하지? 그래가지고 이번에는 아주 얇게 썰어가지고 손가락으로도 잡을 수 없을 정도로 얇게 썰어서 튀겨줘서 갖다 줬더니 싹 먹더니 아삭아삭 바삭바삭 삭삭, 야 이거 좋다, 야 만족을 표현하더래요. 그래서 야 진짜 되게 힘든 어떤 그 손님이시네 싶었는데 그 다음부터 그 집에 가기만 하면은 거기는 종이장 같은 감자튀김이 있다는 소문이 전 도시에 퍼지게 됐었어요. 그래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그냥 몰려와가지고 떼돈을 벌었다는 거 아니에요. 큰 부자가 됐어요. 어떤 손님은 그런 감자튀김을 먹으면서 얼마나 감동을 받았는지, 내가 인생을 살면서 이렇게 처음으로 존중을 받은 점이 없었다. 어떻게 감자를 이렇게까지 얇게 썰어가지고 나를 섬기느냐 하면서 눈물을 글썽이면서 울었다는 거 아닙니까? 그 요리사의 이름이 뭐냐? 조지 크람이라는 사람인데요. 제가 무슨 말하는지 잘 들어보세요. 이 사람은 아프리카계 아메리칸 원주민이에요. 무슨 말이에요 이게? 예? 아프리카에서 노예로 끌려가지고 막 중노동하고서 인간 대접 받지 못하다가 이제 독립선언이 이제 뭐 인종차별하지 말자는 어떤 운동이 나서 겨우 이제 직업을 가진 그런 아프리카에서 끌려온 그런 노예 후손이라는 얘기예요. 굉장히 천박한 얘기죠. 근데 이거를 갖다가 아프리카계 아메리칸 원주민 출신 요리사 딱 이러니까 얼마나 기가 막힌 얘기예요. 사람을 소개할 때도요, 그 사람의 최고의 장점을 아주 크게 높여서 소개를 잘 해주면 기가 막히게 좋아하는 거예요. 이번에도 우리 버스에 탄 그 안내양 아가씨가 안내하는데 일본말도 잘하고 싹싹하고 생략하고 웃기도 잘하고 재밌는 얘기도 많이 하고 아주 지식적으로 아주 통통 넘치다 그 얘기를 하면서 쫙 해줬어요. 너무 훌륭하다고. 그러니까 나 아주 완전 90도로 나한테 잘해. 90도로 잘해. 예? 그래서 너무 좋아해가지고요. 어느 누구도 칭찬하지 않는데 내가 일본을 다 하니까 뭐 무슨 질문하면 내가 대답도 하고 막 그러니까 나하고 통하기는 했지만 그렇게 칭찬해 주니까 너무나 좋아하더라고요. 오늘 칭찬하면서 기분이 세 번 좋습니다. 내가 욕할 때 기분이 안 좋지만 칭찬할 때 내 스스로가 기분이 좋고요. 그 칭찬을 들은 그 본인이 얼마나 기뻐하는지 그 얼굴 보니까 또 기분이 좋고요. 또 그러고 다음에 그 사람이 또 나한테 그 다음에 나에게 잘 대해주는 걸 보면서 내가 또 기분이 세 번이 기분이 좋대요. 왜 근데 칭찬을 더 안 해요? 진짜 칭찬 듣고서 좋아하는 꼬라지를 못 보겠다고 그래서 그런 마음 먹으면 행복하지 못해요. 행복한 인생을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우리 입에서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소리가 그치지 말아야 될 것입니다. 항상 찬송의 제사를 하나님께 드리자. 이는 그 이름을 증언하는 입술의 열매니라. 우리들 입술의 열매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으로 맺혀지기를 바랍니다. 이웃을 칭찬하고 이웃을 축복하는 말이 끊이지 않는 인생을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은 단순한 소리가 아닙니다. 이 소리도 아니고 저 소리도 아닙니다. 마음 상태를 반영하는 생명의 열매를 맺게 하는 아름다운 말이 여러분들의 입술을 통해서 사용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